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 원론 정동혁입니다. 자, 오늘부터 부동산학 원론 객관식 문제집을 가지고 객관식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부동산학 원론은 총 열 개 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사실 열 개 편 중에서 어, 뭐 여러, 어, 골고루 이제 문제가 나오지만 이 중에서도 이제, 에, 특히 뭐 투자론, 금융론, 또, 어, 계량활동, 예, 그리고 감정평가, 뭐 이런 것들이, 예, 위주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경제론이나, 예, 정책론, 예, 총론, 뭐 예, 이런 것도 이제, 예, 뭐 골고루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예, 원론이지만, 부동산학 원론이지만, 예, 골고루 해야 된다라는 걸. 그래서, 예, 모든, 음, 뭐 십 편을 제외하고는 십 편 컨설팅은 뭐 한 문제 나올 때도 있고 뭐 안 나올 때도 있으니까, 예, 그거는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나머지 부분들 일 편에서 구 편까지는 꼼꼼히, 예, 아주 자세히 공부를 해 두셔야 된다. 아, 그런데 이제 문제풀이는 뭐 시간 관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예, 그, 어, 사정이 있어서, 어, 이게, 예, 전체를 다 풀어드리지는 못해요. 너무 많아요, 문제가. 아, 그래서 이 중에서 대표적인 문제를, 어, 풀어드리면 그걸, 어, 푸-, 그 풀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예, 나름대로 나머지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예, 스스로 학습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각 편마다 주요 문제들을 발췌를 해서 설명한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총론 쪽에서는, 총론 쪽에서는, 어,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기본 원리, 개념과 분류, 특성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 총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총론의 문제에, 예, 그 칠 페이지 삼 번 문제부터, 어, 가도록 하죠. 자, 칠 페이지 삼 번 문제는요. 어, 이것은 부동산, 예, 부동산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의 개념은 우리가 이제, 예, 한 측면에서 보지, 보지 않고 세 가지 측면에서, 어, 종합적으로 본다. 그래서 이제, 예, 부동산학의, 예, 부동산의 개념, 그러면, 예, 부동산은, 예, 복합 개념으로 본다라는 거죠. 예, 복합 개념. 그래서 복합 개념의 부동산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이것은 다시, 예, 법적, 법적 개념, 그 다음에 경제적 개념, 그 다음에 기술적 개념, 이렇게 이제 세 가지 개념으로 나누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각각의 측면의 부동산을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봐야 제대로 부동산을 파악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느 한 측면만 보지 말고, 어, 전체 다 봐라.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문제들이 나오냐? 예를 들어서 법적 개념은요, 다시, 예, 좁은 의미, 그리고 넓은 의미 협의 광의를 나누어 주는 거죠. 그래서 협의는 토지와 정착물 이렇게 두 가지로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광의는 협의에다가 플러스 준부동산까지 합친 것이죠. 그래서 어, 법적인 개념, 법제도적으로는 부동산을 토지 정착물이 민법상에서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에서 어, 이, 이 부동산을 정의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나머지 부동산 활동상에서 필요한 좀 더 어, 넓은, 음, 넓은 의미로 어, 준부동산으로 취급해 주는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준부동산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경제적 개념이다. 그러면 이건 이제 가치 덩어리로서 부동산을 보는 거죠. 이거는 이제 뭐 권리 덩어리로서 보는 것이고요. 이건 가치 덩어리죠. 그래서 자산이나 자본이나 또 생산 요소나 생산 요소, 어, 다음에 소비재, 상품 이런 것들로 보는 것이 예, 바로 경제적 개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기술적 개념은 예, 위치나 공간이나 어, 실체 덩어리죠. 그래서 위치나 공간이나 환경 또는 자연 또는 지역 어, 이런 것으로 보는 것이 기술적 개념이죠. 그래서 이제 각각 어떤 개념들이 어디에 속하는지, 그러니까 예, 법적 개념은 어떤 어떤, 그러니까 토지 정착물은 법적 개념이다. 그리고 예, 자본이나 자산, 예, 뭐 생산 요소 이런 것들은 가치 덩어리로서 보는 경제적 개념이다. 그리고 위치나 공간 이런 것들은 기술적 개념이다. 이런 것들을 어디 소속인지를 잘 보시고요. 그런 것들도 문제 잘 나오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런 것들을 복합 개념이라 하고, 여기하고 이제 좀 구별되는 것이 복합 개념의 부동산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어, 그, 어, 복합 부동산이 있죠. 복합 부동산. 그러니까 이것은 복합 개념의 부동산이고요. 그 다음에 복합 부동산이다라고 할 때는 이것은 이제 토지와 어, 그 위에 있는 건물, 토지와 정착물들이 아주 밀접하게 결합되어 있어서 어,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가 있을 때는 일체로 거래되는 이런 것들을 복합부동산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도 따로, 그다음에 토지도 따로 등기를 하게 됩니다. 별도의 독립된 물건이죠. 하지만 거래될 때는 이것을 싸잡아서 어, 이 집 한 채에 얼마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복합부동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번 문제에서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 여기서는 삼 번 지문이 틀렸죠. 예, 뭐예요? 좁은 의미로 부동산과 준부동산을 합쳐서 넓은 의미라고 합니다. 자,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를 합쳐서 넓은 의미의 부동산이라고 했는데, 예, 이때 이제 이런 것들은 무슨 개념이냐? 경제적 개념이냐? 아니죠. 어, 좁은 의미, 넓은 의미 나눈 것은 예, 당연히 법제도적 개념이에요. 예, 그리고 자본, 자산 이런 것들은 경제적 개념이지만 예, 협의의 부동산, 토지 정착물 또는 준부동산 이런 것들은 당연히 예, 법제도적, 법률적 개념이 되겠어요. 그래서 삼 번이 X다.
라는 걸, 그러니까 어디 소속인지를 잘 봐둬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요. 일 번은요. 예, 법률적 개념에서 협의의 부동산은 민법 구십구 조 일 항에 이렇게 토지와 정착물 이렇게 두 개로 돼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등기함으로써 부동산은 등기함으로써 법적 권리를 효과를 가지지만 동산은 점유, 어, 점유로서 어, 그 권리를 공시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점유, 점유를 인도하게 되면 이제 에, 권리가 이전되는 것이고요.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준부동산은 물권 변동을 등기나 어, 등록수단을 공시하는 동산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에, 준부동산이라는 건 뭐냐면 에, 뒤에 것이 아닌데, 에, 뒤에 것 아닌데 뒤에 것처럼 취급해 주는 게 준이죠. 어, 그래서 준자가 붙어 있으면 예, 부동산이 아닌데 부동산처럼 취급해 준다. 그러니까 어, 부동산에 준해서 취급한다. 이건 뭐냐면 예, 동산인데 동산인데 부동산처럼 부동산이 하는 짓을, 즉 어, 등기를 할 때도 등기를 하거나 등록을 함으로써 어, 공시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부동산이 하는 짓을 따라서 해. 따라서 하니까 부동산처럼 취급해 주는 거죠. 어, 즉 담보대출이 가능. 동산은 우리가 담보대출 안 하고 질권을 보통 설정하잖아요. 어, 그런데 어, 이런 예, 그, 어, 등기를 함으로써, 등기나 등록을 함으로써 어, 그걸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빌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예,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요. 임목에 관한 예, 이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된 임목이나 또는 공장, 광업재단, 저당 법령에 의해서 저당권의 목적물이 되고 있는 공장재단, 예, 광업재단 이런 것들은 부동산에 준해서 취급하는 준부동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옳지 않은 것은 그러면 삼 번이 틀렸죠. 그래서 예, 여기서는 예, 이 문제는 부동산의 개념 쪽에서는 예, 법경기 어디에 속하는지를 좀 봐둬라 라는 것이에요. 예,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로 갑니다. 정착물에 대한 개념이죠. 정착물, 요거죠. 요것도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기서 정착물이다 라고 했을 때 정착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토지에 대한 정착물이 있고요. 건물에 대한 정착물이 있어요. 토지에 대한 정착물은요, 요거는 예, 토지에 대한 정착물은 토지에 예, 이게 예, 그 정착물이다라고 했을 때 토지에 종속되는 것들이 있고요. 토지에 예, 독립적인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착이 되면서 정착물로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 정착물이냐 아니냐는 예, 그것이 예, 토지에 부착이 돼서 토지에 부착이 돼서 쉽게 이동할 수 어, 없게 돼버린 물건들을 우리가 이제 정착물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부착이 돼서 쉽게 이동할 수 없게 되는 예, 그것들 중에서도 이게 사회통념상 그 수명이 다할 때까지 그 붙어진 자리에서 그대로 어, 이렇게 하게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어, 정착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잠시만 일시적으로 붙여놓은 것들은 아니다, 이런 얘기죠. 쉽게 이동할 수 없게 됐더라도 어, 그것이 일시적으로 붙고 어, 그게 수명이 다할 때까지 그 자리에 붙어 있는 게 아니다. 그러면 정착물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동산입니다.